30미 갑오징어입니다. 지금은 갑오징어를 저장하는 시기인데요. 갑오징어가 정말 맛있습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갑오징어, 그리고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갑오징어인데요. 30미 갑오징어 좀 작다 하신 분들은 30미보다는 20미 갑오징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포 먹갈치 가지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5미 특대 먹갈치고요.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 5미 특대 먹갈치 안강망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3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4마리씩 들어간 3미 특대 먹갈치고요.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 900에서 1kg 전후. 그리고 산미 왕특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3마리씩 들어가는 산미 왕특대 먹갈치는 마리당 1.3에서 1.5kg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라조기 가지고 왔습니다. 조기가 굉장히 싱싱해 보이죠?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안강망배 바라조기입니다. 안강망배 바라조기 싱싱하고요. 그리고 160미 참조기입니다. 160미 참조기, 160미 참조기입니다. 목포 참조기고요. 싱싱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140미 파조기입니다. 140미 파조기고요. 4분의 1상자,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21cm 전후로 들어가고요. 백미 참조기입니다. 백미 참조기 10마리, 15마리, 25마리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백미 참조기입니다. 백미 파조기도 가지고 왔습니다. 파조기는 상처가 나 있는데요. 가장 큰 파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미 파조기 23cm 전후로